사실 콜라보레이션 기치 자체가 가장 한국적인 것이 약간 세계적인 거다 뭐 이런 느낌으로 사실 그 안 대표님께서 그렇게 기획을 하셨었는데 이게 뭐 지, 진행하시면서 어쨌든 그 이런 디자인 안에서도 그런 부분을 조금 느낄 수 있을까요?
산수화 자체가 어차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제 그, 어, 거고, 저는 여기에 나름대로 또 애환이 있거든요.
네.
이, 그, 음, 제가 이제 파리쇼 한참 할 때 산수화를 하게 된 동기가 제가 설악산을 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음.
그래서 근데 파리에 진출하고 나서는 한 번도 못 가본 거예요. 그 전까지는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막 일 년에 네 번을 간 적도 있고. 근데 음, 어느 날 이제 여동생이 이제 그거를 듣게 됐어요. 그 약간 이제 그 안 좋은 소식을. 그러면서 이제 할 수 없이 어, 이거는 근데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얘기인데 괜찮을려나?
아니 괜찮습니다. 그냥 쭉 얘기하시면 저희가 이제 가- 걸러서 쓸게요.
어, 진짜 연만 하고 그냥 파리로 갔어요.
예. 음.
그러고 이제 정말 그, 어, 너무 힘들게 해서 왔다가 조카하고 간 게 이제 그 동생이 안장된 데가 그쪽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오랜만에 정말 그 설악산을 다시 가게 된 거죠. 강릉에 이제 모셨으니까. 가서 새롭게 이제 인생을 다시 보게 된 거예요. 새로운. 그러면서 내가 그때 이 테마가 산행이었어요. 내가 산을 올리면서 많은 거를 만나고 거기서 인생을 만나고 단청도 만나고 자연을 만나고 또 내 인생에 내가 정말 힘들지만 올라가면서 또 나름대로 그 아름다움도 거기서 만나잖아요. 그 자연 만나고 그런 거에서 이 산수화가 새롭게 저한테 와서 이 산수화 때문에 단청도 하게 됐고 그러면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절의 아름다운 칼라들이 나중에 그 다음 시즌이 그래서 단청이거든요. 그 다음이 창살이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제가 많은 걸 얻게 된 거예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 거. 그래서 아까 그런 얘기를 한 게 정말 어떻게 보면 내가 다 비우고 아픔 속에서 갔지만 나한테 동생이 준 선물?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 인생에서 많은 걸 느끼게 됐었고, 이 쇼 할 때 에피소드도 파리 가서 그, 그 음악하는 친구한테 하, 그 뭐라 그럴까, 아, 내가 산행을 하니까 약간의 그 명상 이런 거에 조금 내가 좀 이렇게 에, 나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어, 음악을 찾아와라. 그래서 호흡 소리, 그거는 가장 좋은 건 호흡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호흡을 소리를 찾아오랬더니 야한 소리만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도저히 안 돼갖고 정말 이거 할 때 마지막 날 제 다큐를 찍고 있었어요. 미국 감독이 파리까지 와서 선생님 이제는 포기하십시오. 음악. 정말 그 쇼 전날 밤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화장실에서 호흡을 네 명의 남자가 <laughs> 화장실 그 조그만 그 바깥에서도 안 되는 거예요. 소리 이게 정말 다 비워야 되고 음악에서 크게 확대시켜야 돼서 거기서 제 숨을 소리를 담아서 그걸로 쇼를 했던, 그래서 저한테는 상당히 의미 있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명상 이런 거로 음악을 하면서 가장 차분하게 자기를 비워놓고 새롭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를 메이크업하는 사람이 자기의 그, 어, 누구나 자기 얼굴을 갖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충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거기에 이제 새로운 거를 자기를 만들어 나가는 거. 어, 옛날 얘기. 그래서 저한테는 새로운 거를 어, 어, 선물을 해준 그런 거죠. 그래서 이거 하면서 실은 아까 얘기한 그런 음, 단청이라는 가장 화려한 그 절에서 생전 안 보이던 그 화려한 색상도 보이게 됐고, 또 창살, 창살 문양도 나중에 보이게 됐고, 그래서 제가 음, 한국적인 이런 메시지를 어, 전달하는데 상당히 저한테 많은
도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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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영감의 어떤 그런, 그래서 그런 거에 이 컬러는 저도 이 색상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신비하게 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게 더 고맙거든요. 어, 왜냐면 가장 어떻게 보면 신비한 색상, 지금 화이트의 여기에 이 색깔은 블루와 그 다음에 옥색과 이것이 묘하게 접목이 돼서 저는 이 색상이 나중에 난 걱정이 다음에 생산할 때 이게 안 나올 것 같아.
이게 나올 때마다 이제 그게 좀 걱정이 돼요. 응? 그 정도로 색상이 그 마음을 그렇게 참 이렇게 비우게 만들어서 비워야 채워줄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 채운 얼굴에다가 이걸 할 필요가 없어요. 다 씻어내고 결국은 깨끗이 시작하는 게 이거라서 저는 다 비운 상태에서 이걸로 하나하나 자신의 얼굴, 자신의 마음, 사랑, 모든 걸 채워나갔으면 좋겠어요. 많은 아티스트를 알아요, 제가. 왜냐면 수없이 모든 웬만하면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은 다 만나지 않았을까요? 근데 실제로 이거를 만드는 데 자체는 알아보지 못했죠. 저는 이거 자체는 국내에서 정말 많은 아티스트랑 작업을 하고, 어, 또 뭐 그 오민이라는 친구하고는 참 오랫동안 제가 해외에도 많이 데려가고, 외국에 가서 저는 실은 이, 아, 이 메이크업을 알게 됐어요. 국내에서 쇼할 때보다는 해외에 나가서 패션을 하는데 백스테이지에 오는 거는 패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부 화장하는 그 잡지사, 사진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주를 이뤘었거든요.
예, 예. 예. 화장한 아티스트. 예.
그래서 깜짝 놀랐었고, 그리고 그런 거를 다루는, 어, 맨 처음에 저희가 미팅하는 게 헤어 메이크업 하는 사람이에요.
음.
왜냐면 테마를 이거를 갖고 연구를 해야 되고, 초안을 저희가 가져가지만 이거를 갖다가 정말 모델을 갖고 다 작업을 할 때 그때 이들의 그거를 알게 됐었죠.
예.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나라에서 할 때는 어떤 메시지만 주고 그냥 맡겨놓는 거였지만, 이거를 사전에 에, 쇼하기 전에 먼저 이거를 몇 번을 계속 마음에 들 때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제 파리에서 쇼 보면 메이크업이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한국 파리에서 했었기 때문에 그게 제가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쪽에 상당히 관심을 갖게 됐었고, 또 그들 자체는 어, 상당히 그 프리랜서로 많이 그쪽도 있었거든요. 오죽하면 영국의 회사에서는 자기 비용 다 대서 저 한국에 서울 패션위크 그때 한 거의 일곱, 여덟 명이 다 본인들 자비로 왔었어요. 저 해주러, 이 헤어 메이크업을 해주러. 이제 파리에서 이 년 되고 미국에서까지 쫓아와서 해주고 또 한국까지 와서 해주신 거예요. 그 정도로 이제 그 호흡을 맞췄던 그 회사도 이제 그런 화장품하고 이 메이크업 회사였어요. 화장품 회사가 아니라 메이크업하는 큰 회사였었는데, 그 정도로 이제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를 알게 돼서, 어, 제가 옛날에는 마지막 내가 마, 마지막은 향수라고 얘기했지만 이제 이걸 시작했으니까 언젠간 향수를 하지 않을까. 아이엠에프 때부터 나갔으니까
한 삼십 년 정도 가까이 되신.
삼십 년은 아니죠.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 시작돼서 구십팔 년 일월 달부터 제가 파리에 옷 사들고 갔거든요. 왜냐면 제가 원래는 구십칠 년도 런던 컬렉션을 하기로 했다가 실은 아이엠에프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옷 사들고 일월 달에 그냥 파리에 가서 그다음 옷 팔다가 구십일 년, 구십이 년 일월 달에 또 패션쇼를 시작을 한 거예요. 파리 패션위크에.
그리고 한국에 들어오신 거는 그러면
계속 저는 한국에 제, 제가 어, 항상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우리나라 디자이너에서는 저만큼 쇼를 많이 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왔다 갔다 하셨.
한 이백 회 이상 했을 것 같고요. 그 이유는 삼 개국에서 쇼를 해야 됐잖아요. 파리에서 하죠, 뉴욕에서 하죠, 서울에서 하죠. 또 이제 수교 행사나 기업 행사를 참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해에 열여섯 번의 쇼를 하도 막 정신없어서 한번 쉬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열여섯 번의 쇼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쇼하다가 이렇게 인생 다 간 건 아닌가 뭐 할 정도로 패션쇼를 많이 한 거는 음, 저한테는 그만큼 정신없이 했었기 때문에 내가 패션을 지금까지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한 십오 년, 이십 년 정도 할 때까지 나는 패션이 내 마지막 뭐 패션으로 직업이 내 평생 직업은 자신 못했었어요. 언젠가 내가 더 좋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뭐 그때는 영화도 하고 싶었고 뭐 찍고 싶었고 모두 하고 싶은 것들이 많, 연극도 하고 싶었고 한, 하고 싶은 게 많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제 운명이려니 뭐 이걸, 이걸 가지고 내가 어떻게 에, 더 사회랑 소통할 수 있는 거. 어, 그래서 저 요즘에 이에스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컨테스트를 지금 육 년째 고교 패션 컨테스트 사단법인에서 패션과 또 모델 컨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또 올해부터는 이제 다문화, 어? 꿈토링 스쿨, 꿈꾸는 다문화 애들한테 꿈을 심어주고 싶은 그런 걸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패션, 또 패션이, 어, 글쎄 이제는 제 역할, 음, 제가 이제 그 파리에서 한글 하면서 제가 다짐한 게 있어요. 어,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한글을 계속 할 것이냐, 포기할 것이냐, 뭐 이럴 때 제가 한 몇, 한 거의 두 달 고민하면서 어, 내가 비록 꿈을 해외에서 이루지 못하더라도 한국의 어떤 한국의 문화를 세계화하는 데는 뭔가 내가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거, 그게 이제 사랑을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된다는, 그때 그 너무나 저의 능력에 비해서 너무 많은 사랑, 그것이 저한테는 되게 에, 약간 부담이 됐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많은 팬레터 받고 막 학생들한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어, 음, 그 고교 패션 콘테스트를 만들게 됐고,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복주머니 했던 걸 털으면서 항상 그랬거든요. 내가 가장 의미 있을 행사에 이거를 할 거야. 근데 그거를 딱 뽀개면서, 그래, 내가 그럼 뭘 하지? 내 가장 그 팬레터가 가장 나한테 짐을 줬었어요. 애들한테 답장 제대로 못 해주고 애들한테 이제 꿈을 이렇게 줘야 되는데, 에, 정말 우리나라엔 그런 애들한테 권할 책 하나 제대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선생님들은 미술 선생은 있어도 디자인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 많았고, 이래서 그 친구들이 뭐 어떤 때는 기자도 되고 어떤 때는 벌써 유학 갔다 와서 지금 막 서-, 선생도 되고 뭐 이렇게 돼서, 아, 내가 할 역할은 그들한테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보자 해서 만들었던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음, 내 욕심보다는 사회랑 이렇게 소통하면서 우리의 문화를 계속 이렇게 알리는 작업.
그러니까 뭐 지금
너무 이런 것들이 정말 아까 얘기한 중국 진출하거나 세계 진출을 할 수 있다면 그런 것들을 가지고 더, 더 다양한 작업, 저는 이거에 만족하진 않았어요. 제가 막 그때 얘기한 것들은, 미팅했던 것들은 더 많은 작업에서 정말 자신 있는 거, 중국 애들도 꼼짝 못할 거. 왜 그러냐면 파버 카스텔을 제가 이렇게 했을 때 그 사용하지 않지만 지금도 갖고 있어요. 삼 단으로 막 탁탁탁 이렇게 해서 쫙 하는 거를 딱 하나 가져온 걸 제가 이제 사고 이랬었거든요. 지금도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데, 그런 정말 상징적인 거, 또 어떤 때는 제가 파리에 가서 책 사는데 그건 뭐야? 영국의 디자이너 남성복으로 그 인기 있는 애가 누구지? 폴 스미스인가? 어, 걔가 책을 백 권밖에 안 만들었어요. 저도 백 권은 더 만들었거든요. 딱 그래서 그 자기가 그냥 자기를 그냥 스스로 오픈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옷 만들고 거기 자기 기술자 사진 찍어갖고 딱 백 권만 딱 해갖고 제가 스물일곱 번째인가 파리에 뭐 쇼할 때니까 가는 제 마지막 날은 저도 시장 조사를 이렇게 하거든요. 정말 그런 것들이 저는 되게 존경스러웠어요. 자기를 뭔가 그 이렇게 드러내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포장되는 거 이외에 나머지 그냥 솔직하게. 그래갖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패턴 종이까지 하나 딱 넣어서. 그래서 조금 특별한 것들을 언젠가는 여기 뭐 대표님도 계시니까 피카소가 자신 있게 이거는 정말 소량이지만 정말 특별한 피카소를 사랑하는 사람만을 위한 어떤 그게 뭐 하나가 됐든 아니면 어떤 것이 됐든 해서 어 외국 애들, 외국의 친구들도 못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 용기를 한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뭐 쉬운 건 아니겠지만, 음?
뭐 앞, 앞으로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이제 계획 부분들은 없고 어쨌든 갖고 있는 생각 부분들은 지금 많이 갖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음, 저보다 조금 젊잖아요.
예,
그러니까 야망을 가지시고 이 분야 패션은 정말 너무 큰 시장이라서 저는 파리에서 그걸 현장, 파리 협회에서 그걸 봤어요. 그 회장들하고 막 그때는 밀라노랑 파리랑 그 날짜 하나 갖고 막 피 터지게 거기 그 뭐라 그럴까 이거 심리전 하는 거 그걸 들으면서 야, 이거는 국가 싸움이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 어마어마한 그 국가 싸움이었어요. 거기서 하는 걸. 그걸 보고 패션은 쉽게 놓을 수 없는 거예요. 각 나라마다. 그 하지만 지금 현재 이 패션에서도 우리가 케이팝 점령했잖아요. 저는 이런 붓은 우리가 저는 이 메이크업이나 화장 뷰티가 저도 홍익 패션대학원에 뷰티과가 있거든요.
예, 예.
저가 한류 그 이렇게 문체부에 같이 회의 이렇게 가서 우리가 이제 각 분야의 이제 대표 이제 분들하고 회의할 때 그때 우리는 드라마, 아니 영화, 드라마, 그 다음에 이제 패션 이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그냥 바로 케이팝 다음에 뷰티로 간 거예요. 너무 놀랬었어요. 그때는 뷰티는 생각도 못 했었는데 뷰티가 그만큼 그 막강한 세계의 벽을 그 깰 수 있었고 지금은 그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외국의 유명한 그 브랜드, 지금 세계적인 브랜드에서 한국에 와서 한국 화장품 분석하는 얘기를 듣고 마스크 같은 거는 다 사기 바빴다고 그 현지 그 직원들이 그 얘기를 깜짝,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다 전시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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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올 뭐 이런 거 다 뭐 그 화장품도 다 그 얘기를 듣고 야, 우리가 거기까지 왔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이 에, 뷰티, 특히 이제 화장품보다 이거는 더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최고의 에? 상품으로.
콜라보레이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콜라보를 너무 많은 오랫동안 해왔었거든요.
예,
기업하고 이제 최초로 한 게 이제 엘지겠죠.
예, 예,
엘지 뭐 샤인폰, 프라다폰 다음에 이제 제 폰에서 어 정말 그 뭐 한 달, 한 달도 아니죠. 얼마 만에 그냥 솔드 아웃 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생활용품을 한 것 같아요. 어 뭐죠? 또 수첩한 거?
예, 예, 그거 아까 봤습니다.
파복한 아, 예, 예. 어, 그거는 그 부사장님이, 현지 그 미국 부사장님이 그 직원한테 직접 들었어요. 딱 와서 바로 제 거로 교체를 했, 하면서 이거야 그랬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만약에 그 어떤 나라에서 살을 내면 그 나라의 문화랑 접목을 하라는 얘기를 하면서 칭찬을 그렇게 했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거 다음에 이 탄까지 했었거든요.
음,
그 정도로 이제 에, 그런 문화적인 요소를 접목. 저는 또 유라 커피 할 때는 어, 제가 그 한글 접시할 때는 어, 제 접시가 지금 영국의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에 전시되어 있거든요.
예,
세계 오십 개 도자기 안에. 그때 이제 하게 된 게 유라 커피에서 저한테 제안을 한 거예요. 커피 이거를 좀 한국에 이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나름대로 정말 반응이 좋아서 이제 영국에서도 이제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저는 우리 문화적인 요소들, 그때는 먹 번짐이었죠.
음,
나중에 그게 뭐 문체부에서 좀 쓰지 않았나요? <laughs> 많이들 이제 쓰게 된 건데, 그런 요소들이 제가 추구하는 거는 우리들의 사라져가는 문화들, 우리가 아, 잊혀져가는 그 아시아권에서 너무 많은 공통된 것들이 많아요. 문화들이 같이 그 거기서 누가 세계화시키느냐에 따라 그 선점하느냐, 이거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저는 파리에서 그 겪은 것 중에 하나가 작은 자를 갖고 한번 이제 한국적인 거 막 할 때였어요. 딱 가져갔는데 어, 딱 그 저 이제 스태프들은 외국인이잖아요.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너 왜 일본 거 가져왔느냐고 대나무 딱 보더니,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일본의 파리 가도 라면집, 일식집 전부 다 다 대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대, 그냥 뭐, 뭐 동양, 뭐 중국 다 있는 거 아무 소용 없어요. 뺐어야죠. 그때 <laughs> 가져갔어도 결국은 대나무를 빼고 했듯이 그때 저는 정말 느꼈었어요. 아, 우리가 우리가 같이 공유된 문제를 먼저 우리가 이 산수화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면 나름대로 이 산수화 뭐 중국은 없고 일본은 없겠어요? 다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이게 만약에 정말 이 제품이 정말 대박 난다면 우리의 문화를 알리는 거거든요. 꼭 그 그림으로만 알릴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음 제가 이런 것도 들었어요. 어 제가 뭐도 했었냐면 어 미국의 가방 뭐죠?
네, 네,
샘소나이트 콜라보 할 때 맨 처음에 그 콜라보는 아시아의 사장이 인도 사람인데 자기가 딸, 자식이 결혼하는데 저한테 그 디자인을 맡겼었어요. 인도에서. 그래갖고 제가 거기에 환우를 하면서 한글 이거를 해준 거죠. 디자인을. 그거를 이제 돈 받고 이제 따로 이제 해줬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거를 너무 그게 좋다고 그래갖고 아시아존에다가 다시 그것을 이제 아시아에 판매를 했었는데 정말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어떻게든 알리게 되면 그들한테는 새로운 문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바람이 지금도 있어요. 어, 정말 이 피카소 이상봉이 중국에 진출해서 어, 또 다른 아름다움을 알리고 또 다른 뭐 유럽이 됐든 또 아시아에 됐든 이 새로운 느낌으로 이렇게 접근해서 어, 정말 그 산수화 자체가 이제 다문화 꿈토링 스쿨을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 거기에는 실은 어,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지만 저를 도와주시는 각 대학, 뭐 이대든 뭐 한양대든 서경대든 다 정말 에, 여기는 대학, 대학원 스태프 정도가 아이들을 꿈을 위해서 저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사단법인 고교 패션 콘테스트의 이사분들이 다 도와주고 있거든요.
아, 다문화, 예, 예, 꿈토링 스쿨. 예, 예.
그게 이제 가장 큰 일일 거고요. 그리고 어 이제 아까 얘기한 고교 패션 콘테스트도 해야 되고 또 중요한 거는 이상봉이겠죠. 어, 이상봉이 그동안에 이제 에, 개인적으로 쇼를 이제 했었어요. 이제 왜냐면 뉴욕에서 이제 저희가 파리에서 쇼를 하다가 뉴욕 매장에 가면서 뉴욕에서 쇼를 했잖아요. 그리고 서울에서는 뭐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뭐 기업하고 하든 따로 서울시랑 하든 이렇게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같이 이제 쇼를 하게 될 거예요. 예, 예. 뉴욕에서 아이엠에프 때, 이건 아픈 얘기죠. <laughs> 접었어요. 아, 제가 팔 년 만에 매장을, 뭐 갤러리는 운영을 하지만 매장을 이제 작년 그 접어서 서울에서 다시 이제 저한테는 새로운 도전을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뭐 작년에 이제 포기됐던 한중쇼, 이제 대표 디자이너가 하기로 했던, 서울시랑 하기로 했던 쇼들이 무산됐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그런, 어,
서울시하고 다시 재개하시고 진행하실 생각.
뭐 이렇게, 예, 다시 이제 새롭게 이상봉이 새로운 접근을 하고 싶어요. 그냥, 음, 저도 꿈을, 제가 꿈 아까 얘기했잖아요. 꿈토링을 하지만 저도 꿈을 아직 꾸고 있고, 그 꿈에 도전하는 거를 이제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도전 같은 그런 걸로, 어, 아름다운 도전을 이제, 아, 자신을 사랑하라. 제가 좋아하는, 이제, 음, 제가, 저는 영원한 서른일곱이라는 거를 내가 은퇴할 때까지 내 명함 안 바, 제가 정해놓은 게 있어요. 명함을 바꾸지 않겠다. 서른일곱 살로 그, 어, 마지막 은퇴할 때까지 살겠다. 그 이유는 그때 이제 제가 가장 힘든 시기였고, 그 왜 서른일곱 살을 했냐면, 저는 그때 막 방황하면서 이거를 저를, 저 자신을 찾는 거, 나를 사랑하자 했어요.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남의 거가 좋아 보이고 천재가 너무 많아 보였고 나보다 다 뛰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잃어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어, 힘들게 이제 나 자신과 뭐 은퇴까지 생각하다가 찾아 이겨 그 극복한 거는 나를 사랑하자 했어요. 나를 찾자. 얼굴, 나는 여기 이 메이크업하는 본인들의 얼굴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인정하고 그거를 자기 아름다움이 누구나 있는데 그 아름다움보다는 남의 아름다움을 쫓아가는 거, 남의 메이크업보다는 나의 메이크업, 나의 얼굴에 맞는 걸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 붓으로 <laughs> 자신을 찾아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작업을 해주시면 충분히 세상을 다시 보는. 근데 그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자신을 인정. 근데 그러고 나니까 질투도, 질투보다는 실은 남도 인정하게 돼요. 나를 사랑하니까. 아, 그거는 네 거야. 나는 그 대신 내 거야. 나는 나야.